목이 물렸어요. 원래 여기 물렸었는데 여기 물렸어요. 여기도 물렸어요.
모기 물리면 바보라고요?
아우 맞네. 속에서 이겨낼 수 있어. 유후 유후.
아, 미안 미안. 아, 너도 미안. 아, 여기 뭐야, 여기 삼인방 뭐야? 아유, 귀여워 귀여워.
돼지야, 아파. 아프다 했지.
자, 이제 선생님 따라해야지. Repeat after me, 오케이?
Repeat after me.
음. English.
English.
Class.
Class.
음. 클래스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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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